낮은 산자락이 품은 아담한 마을. 사람들이 떠나고 20년 전 문을 닫은 분교 자리에 마을이 생겼습니다. 10가구 34명이 함께 사는 뭐가 이렇게 즐거울까요?
이 친구는 나오기 싫었는데 나오게 지금 서인이보다 아주 좋아하는 다은입니다.
아! 뭔 소리야?
그저 보기만 해도 웃음이 터지는 영락없는 개구쟁이들이네요. 이렇게 버스가 마을 안까지 들어오면 유치원생부터 중학생까지 모두 17명이 함께 등교합니다. 100년이 넘는 역사의 작은 학교. 차츰 수가 줄어 전교생은 단 28명, 그중 절반이 유학생입니다. 3학년 지유리반도 모두 도시에서 왔는데요. 시끌벅적한 교실보다 지금이 더 좋다네요.
이전 학교가 2학년이 200명이었어요.
200명이었어요? 우와. 그럼 여기는 지금 3학년 몇 명?
네.
4명.
<laughs>
4명이요.
<laughs>
이 넓은 교실에 단 4개뿐인 책상. 4명 모두가 수업의 주인공이 되는 작지만 특별한 교실입니다. 모름지기 공부는 엉덩이 싸움? 그런데 갑자기 어딜 가려는 걸까요?
텃밭 가려고요.
텃밭?
네.
네.
텃밭을 왜 그?
여기 모종 같은 거 심으려고.
모종 같은 거 심으려고요.
그래.
지유리가 다니는 장평초등학교는 다양한 생태 수업이 가장 큰 자랑입니다.
우리가 5월 달에 또 새로 학년별로 모종을 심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모종을 심기 전에 이 밭들을 뭐 해줘야 될까요?
갈아요.
정리 한번 해줄 거예요.
흙을 밟고 손끝으로 만지면서 스스로 생각하고 배우는 시간. 교실 밖 자연의 얼굴은 아이들에게 새로운 세상이자 교육이 됩니다.
얘들아, 우리 5월 달에도 모종 심을 건데 뭐 심어보고 싶어요?
감자요.
상추, 감자, 또 당근, 호박, 방울토마토.
당근! 딸기! 고구마!
궁금하고 하고 싶은 것도 많은 나이. 그야말로 반짝이는 시절.
찌 올려. 찌.
아이들이 학교에 가 있는 시간, 엄마들은 마을 가꾸기에 여념이 없습니다.
꼭 누가 파란 거 같이 생겼어요.
타지에서의 삶이 낯설지 않게 함께 잘 살아보자는 마음이기도 합니다. 그런데 뭔가 이상한데요.
어디? 얘랑 얘 사이. 여기를 심은 거 아니죠? 거기 심은 거예요? <laughs> 심은 거 맞아요. 우리 심은 거야.
언니 진짜 안 해봤구나. 잠깐만.
안 해봤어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이거 근데 꽃 이름이 뭐예요?
한번 우리 알아봐요.
뭔가 다들 약간 좀 어색한.
그러니까
<laughs> 저희 안 해본 일이야.
아니야, 이게.
처음 해봐요.
손길은 어설퍼도 제법 화단 모양이 갖춰지는데요. 쨍한 꽃처럼 이곳에서 아이들의 희망도 쑥쑥 자라나길 바랍니다.
이게 꿈 같은 거예요. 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를 하면서 얼음땡을 하는데 이게 너무 꿈 같아서 그래서 스트레스를 훨씬.
각자의 삶에 이 유학 생활이 작은 쉼터가 된 게 아닐까요?
활동을 하면서 거기에서 자기 재능도 좀 찾고.
역사 내일을 써가고 있습니다.